영롱하구만.
드릴게요. 카드 세 장이 발급되는데 제일 중요한 카드는 요거예요.
네.
요 날짜 찍힌 카드, 오늘부터 더현대 서울에서 구입하신 게 오 년 동안 보증이 돼요. 네, 그래서 요 카드를 잘 소지하시고, 다른 분들 보니까 아예 사진도 하나 찍어 놓으셨더라고요.
아.
혹시 분실하실 수 있으니까.
네.
네, 오 년 안에 이제 기계적으로 혹시 문제가 생기면 요걸로 보장 받으셔야 되니까 요거 잘 챙기시고요.
네.
나머지 카드는 제가 지금 설명드리면 사실 끝이에요. 어떤 기능이 있는지 기호로 이렇게 알려주는 카드들이어서 요거 보면서 제가 이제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.
아. 네.
이 제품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체가 티타늄 제품이에요. 그래서 스틸이 아니라 전체 타-, 티타늄이라 굉장히 가볍죠, 시계 자체가.
네.
네, 그리고 기본 베이스가 다이버 삼백이라는 다이버 watch 베이스예요. 그래서 방수 기능이 삼십 기압 삼백 미터 방수가 되는 전문 다이버도 쓸 수 있는 시계고, 그런 시계들은 저 그 필수 요건이 여섯 가지가 있어요.
아.
예를 들면 이렇게 헬륨 배출 밸브라고 해서 원소기호 적혀 있는 이런 밸브가 있고, 베젤이 단방향으로 돌아가고요.
아, 양방향으로 안 가고요?
여기 안 돌아가요. 어, 맞아요.
아.
단방향으로만 한쪽으로만 움직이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screw-in crown이라고 용두가 일반 시계처럼 바로 이렇게 손톱으로 한 칸 한 칸 바로 안 빠져요. 꼭 돌려서 우리 뭐 수도 밸브 열어주듯이 밸브 열어서 이렇게 시간 맞추거든요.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요거는 다 또 야광 물질이에요. 이 빈티지한 루미노바가 다 입혀져 있어서 요 핸즈 바늘, 요 인덱스 숫자 부분 요런 것까지 다 야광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낮 동안 빛을 받으면 머금고 있다가 이제 어두운 곳, 심해 깊은 곳에서 선명한 야광 발산이 다 돼요. 음. 그리고 이 제품은 항자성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오메가의 최신 버전이죠. 그래서 웬만한 생활 자성은 전혀 영향을 안 받아요. 우리 일반 오토매틱은 뭐 오디오, 스피커, 냉장고, 뭐 노트북 이런 전자제품에 올려두면 시간이 안 맞거나 저 자성을 먹어버리거든요.
음. 네.
그럼 이제 자성 제거하고 이런 불편함이 있었다면 고객님 시계는 지금 말씀드린 생활 자성은 다 견뎌내요. 그래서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, 이제 주의사항은 이제 모든 시계에 해당되지만 이제 떨어뜨림에 의한 충격에 의한 파손, 그렇죠? 그리고 혹시나 이거 열었다가 안 잠궈서 물 들어가서 습기 차고 이러면 부식되면 그것도 비용 드는 수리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두 가지는 이 기간이더라도 비용이 들어요. 그러니까 충격이랑 물 들어가는 거는 조심해야 되겠다.
음.
요거는 기억해 주세요.
네.
네.
그리고 긴 숫자는 오메가에서 요 노타임투다이 에디션을 부르는 제품 번호고, 중요한 거는 요 여덟 자리예요.
음.
요 여덟 자리 시리얼 번호는 오메가에서 이 시리얼 번호를 가진 시계는 고객님 시계밖에 없어요. 이렇게 뒤집어서, 예, 백 케이스라고 하는 여기 보면 제가 지금 손 있는 여기 일자로 숫자가 각인이 딱 돼 있어요.
아. 네.
요게 요 숫자랑 일치해요. 시리얼 번호, 고객님 시계에만 부여된 시리얼 번호입니다. 음, 이렇게 아시면 되고, 그리고 삼십 기압 방수, 방수 뛰어난 모델인데 그래도 이제 용두나 이런 게 혹시나 열린 상태로 물에 들어가면 바로 물 들어가니까 요게 이제 주의사항 중에 제일 커요. 꽉 잠궈서 쓰시는 거.
네.
요거를 제가 지금 사용법을 좀 보여드릴게요. 보통 요 야광 도트를 열두 시에 이쁘게 여기 맞추고 다니시길래 요거 일단 중앙에 놓을게요. 약간 한번 돌려가지고, 네, 여기 놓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.
네. 음.
우리 음료 뚜껑이나 이렇게 밸브처럼 꽉 잠겨 있어요. 물 안 들어가게 하려고.
아.
평소에는 요렇게 다니셔야 돼요. 그러다가 그쵸.
그냥 안 건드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죠?
근데 가끔 그럴 때 있죠. 고객님이 이제 시계 매일 안 끼시니까 한 일주일 안 끼다가, 아니 다른 아이시도 끼다가 보려니까 이제 다 멈췄어요. 그러면 밥도 조금 주고 시간도 맞춰야 되니까 그럴 때는 풀어줘야 돼요.
아, 그럼 바인더 같은 거 사야겠네.
응. 그거 있으면 뭐 계속 쓰셔도 되는데 사실 굳이 필요 없더라고요. 네, 시계가 막 열 몇 개 있으시면은 쓰시면 좀 편한데 되게 간단해요.
아.
일단 제가 지금 고객님 쪽으로 밑으로 이렇게 돌려요.
네.
계속 돌리다 보면 들으셨어요? 딱 하면서 얘가 풀렸다고 알려줘요. 딱 소리를 내거든요.
아.
고객님 한번 해보실 수 있게 드릴게요. 딱 소리 났을 때 일반 시계처럼 이제 손톱으로 한 칸 빠져요. 네.
아.
그러니까 다시 해볼게요. 딱 소리 나면 손 넣어서 한 칸 빼보면 바로 이렇게 돌아갑니다.
한번 아.
그래서 시분침 바로 맞추실 수 있어요. 네. 맞추고 예를 들어 지금 여섯 시예요.
맞추고.
다 맞췄다.
네.
그러면 한 칸 제가 뺐으니까 넣어야 되잖아요.
네.
그리고 손으로 꼭 눌러서 넣으면, 근데 요렇게 해도 초과가 가니까 다들 모르는 분들이 이렇게 쓰시다가, 그렇죠.
안 누르고 거기서 돌려야 되는구나.
여기서 꼭 잠궈야 돼요.
예.
이게 떠 있기 때문에 물 다 들어가요. 그래서 여기서 잠그는 방법이 왜, 왜 우리 음료 뚜껑도 힘 주면서 이렇게 잠그는 거 있죠.
네.
시계 쪽으로 조금 밀면서 힘을 조금 주면서 잠그시면 돼요. 그러면 한 네다섯 번 하면 꽉 잠겨서 안 돌아가요.
아.
요렇게 다니시면 돼요.
그래야 물이 안 들어간다.
안 들어가요.
네.
평소엔 무조건 잠겨 있어야 된다.
지금 이거 조, 이거 조심해야겠네.
네, 요것만 잘 기억하시면 되고, 우리 밥 주는 방법 일반 오토매틱 시계랑 똑같아요.
네. 네.
움직임 줘서 가는 거, 그리고 손으로 hand winding 할 수 있는데 hand winding은 저희도 이게 더 간단해서 이렇게 <laughs> 근데 한 이삼십 회만 감고 해도 충분하거든요.
네. 네. 어, 노가다 아니에요, 근데 그거? 아, 그래요? 네.
요렇게 딱 푼 상태에서 딱 소리 났어요.
네. 네.
시간 맞추려고 뽑았는데 안 뽑고 잠그려면 힘줘서 눌러 잠궜죠. 힘 안 주고 그냥 위로 감으면 밥 주는 거예요.
네.
밑으로 감으면 그냥 약간 겉도는 듯한 느낌이 이상하고 아무 증상도 없고요.
아. 네. 위로 감아라.
위로 감으시면 귀에 대보시면 슥슥 소리도 나거든요.
아, 그게 그
요게 밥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론상으로는 이렇게 감아서 한 칠십 회에서 팔, 구십 회 하면은 풀, 차로 치면 풀 주유가 된다 하는데 사실 손 아프게 칠, 팔십 회까지는 저희도 안 하고요.
네.
한 이십, 삼십 회 하는 것 같아요. 저는. 한 번, 두 번, 세 번 하면서 한 이십, 삼십 회 감으면 하루 정도 낀 만큼 충전이 돼요.
네, 그러고 뭐 시간을 맞추든 요 순서는 상관없으니까 뭐 아홉 시면은 맞추고 밥을 좀 주다가 잠궈도 되고요. 이렇게 힘줘서 그러면 꽉 잠기면 다 된 거예요. 한 번만 해보시면 네, 네네.
네. 제가 집 가서 해볼게요.
금방 <laughs> 있는데 네, 에이치이라고 헬륨 밸브거든요.
근데 안 건드릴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원소기호 H요? 네. 아, 네.
일반 분들이 쓸 일은 전혀 없어요. 이거를 열어보실 수는 있지만 열었다가 꼭 잠그셔야 돼요. 열었을 때 이렇게 공간이 뜨고 빨간 실이 이렇게 보이고요.
음, 네.
꽉 잠그면 이제 아까 밸브 잠근 것처럼 꽉 잠궈서 다니셔야 돼요. 이거 한 번씩 열어보실 수는 있는데.
어, 남다른 케이스네. <laughs> 딱 이 공공칠 전용으로 영롱하구만.